지구라도 멸망했냐?
디피조 첫 임무에서 탈영병이 자살했지만 무책임한 모습을 보였던 선임을 폭행해 영창에 와 있는 준호.
뭐가 죄송한데?
데려오라 그러셨는데 못 데려와서요.
그래서?
예?
그래서 뭐? 죄송해서 뭐 어떡할 거냐고.
언뜻 보기엔 기죽은 준호를 위로해주는 것 같지만
너 계속 디피 해라.
그리고 대표는 좀 실적만 신경 써주세요. 부대 평가 기간 아닙니까?
실적만 신경 쓰라는 상부의 명령에 디피로서 싹이 보였던 준호를 쓰기 위함은 아니었을까.
근데 신우석 군대 안 왔으면 탈영할 일도 없지 않았을까요?
안타까운 목숨이 저버렸단 생각에 자꾸만 맘에 걸리는 준호지만
그 의미가 있냐?
오랜 기간 군탈 담당을 했던지라 이미 달관해버린 듯한 박중사다.
쟤 좀 꺼내줘라.